이천이십육 년형 K-SAM M-SHORAD 미사일의 최첨단 성능과 업그레이드된 방공 능력을 지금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채널 구독하고 대한민국 방공체계의 미래를 함께 지켜보세요. 이천이십육 년형 K-SAM M-SHORAD, M S H O R A D 미사일 시스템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단거리 방공체계로 급변하는 현대전의 위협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획기적인 성능 업그레이드를 이루어낸 최신 무기입니다. 기존 천마, K-SAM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이 신형 모델은 기동성과 정밀성이 크게 강화되었으며, 저고도 고속 침투 무인기, UAV, 순항미사일, 회피 기동을 수행하는 고속 항공기까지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통합 방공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특히 M-SHORAD 개념을 적용하면서 단순한 고정 방어용 무기체계가 아닌 기동형 전술 방공 시스템으로 진화했습니다. 차량 기반의 고기동 실시의 다기능 AESA 레이더와 광학 추적 장비를 탑재하여 실시간 표적 탐지, 추적, 교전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전장 환경에서의 생존성과 즉각 대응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K-SAM M-SHORAD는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를 염두에 둔 설계로 군 위성통신, 지상통제소, 전투기 및 타 감시정찰 자산들과 연동되는 완전한 통합방공망을 구성합니다. 이로 인해 단독 운용은 물론 통합방공작전 속에서도 효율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단순히 독립적 기능을 넘어서 전장 전체의 상황을 실시간 공유하고 타격 결정을 협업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것이 이 시스템의 강점입니다. 무장 측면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K-SAM M-SHORAD의 신형 유도미사일이 도입되어 기존 천마 미사일보다 유효 사거리와 타격 정확도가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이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고속기동 표적에 대한 요격 확률도 기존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미사일은 적외선 및 레이더 유도 복합 방식으로 운용되어 전자전 상황 속에서도 안정적인 요격이 가능합니다. 한편 운용 플랫폼 자체도 큰 개선을 거쳤습니다. 기존 궤도형에서 탈피하여 바퀴형 고기동 장갑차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민첩성과 유지보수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고, 이는 운용부대의 기동전 수행 능력과 생존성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전기식 스티어링, 통합 전장관리 시스템, 자동화 전력 제어 장치가 탑재되어 병력 운용 부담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이 이천이십육 년형 K-SAM M-SHORAD 체계는 수출 가능성도 높은 차세대 무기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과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저고도 방공 수요가 높은 가운데 한국형 기동 방공 시스템의 실전 경험과 기술력이 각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몇몇 국가에서는 실무 협의가 진행 중이며 실전 배치 이후 해외 평가단의 방문도 계획돼 있습니다.